이제 아무래도 출연하셨으니까 매출 증가하실 수 있었던 메뉴 좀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네네네. 아, 있긴 있는데 그거는
딱 하나만, 진짜 딱 하나만 공개해 주세요. 매출을 증대시켰던 메뉴.
매출에 탄력을 일으켰었던 거는
제 유튜브 첫 영상에 출연하셨는데 이렇게 컨설팅을 요청하신 계기가 어떻게 되시나요?
네, 맞아요. 아무래도 제가 하는 종목 자체가 디저트인데 이제 추석도 지나고 비수기인데 제가 조금 거기에 타격을 입어서 아, 이거를 조금 만회할 수 있는 방법이 어떨까 정말 간절히 매출을 올리고 싶어서 이제 컨설팅을 신청을 하게 됐습니다. 정말 딱 식사 시간에 딱 끊기다가 이제 피크가 10시, 저녁 10시부터 시작이.
그럴 것 같아요. <laughs> 식사 시간 커버할 수 있는 메뉴가 있으면 뭐가 좋냐면 아 정말 크로플밖에 없네 <laughs> 이러고서 크로플 안 먹고 싶으면 여기는 선택의 여지가 없잖아요.
음, 맞아요. 그쵸, 그쵸.
근데 어느 정도 다양성을 갖추고 있으면은 들어왔다가도 이것도 있네 라고 해서 그게 왜 중요하냐면 사실 그리고 깃발을 매출이 지금 1,300만 원인데 깃발을 7개 꽂았다. 근데 깃발을 빼야 될 것 같아요.
어때요?
순서가 메뉴 구성을 디벨롭하고 딱 스타트 할 때 4개 정도 뽑아서 3개 꽂으면서 주문이 들어왔을 때 우리가 동선이나 뭐나 또 막상 해보면은 고쳐지는 동선이 좀 있거든요. 하면서 내가 불편하니까.
음,
그래서 뭐 1.5km에서 2km까지 노출이 된다고는 하는데 그냥 고객이 딱 봤을 때 눈이 머무를 수 있는 수준은 500m 정도인 것 같아요.
음.
대표님, 여기 매장은 컨설팅을 어떻게 해주셨나요?
네. 이 매장은 메뉴 자체가 단일 품목이어가지고 좀 더 다양한 시간대를 커버할 수 있는 메뉴만 추가하면 충분히 매출 상승의 여지가 있어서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아파트도 바로 앞에 있고 주변에 좀 인지도 있는 프랜차이즈도 있고 이렇게 대로변에 위치해 있고 주변에 또 되게 많은 세대수의 상권이 있어서 우리가 좀 더 메뉴 추가를 하면서 다양한 연령층을 공략해 볼 수 있기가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여기는 대표님께서 컨설팅 좀만 해주시면 확실하게 매출이 올릴 수 있나요?
네. 네네. 개선할 여지가 많은데 그거는 개선할 게 많다는 건 상승할 여지가 있다는 거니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힘들고 외로운 마음 알고 하니 좀 막막하시거나 어떻게 이 상황을 타개해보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제가 할 수 있는 선에서 최대한 조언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컨설팅 받은 후에 느낀 점은 어떻게 되시나요?
네. 정말 이게 상업적인 그런 느낌이 아니고 한 끼에 딱딱 들어오고 편리하게끔 설명을 해주시니까 아, 이거는 진짜 바로 실천해서 옮기면 매출 상승의 요인이 되겠다 그런 느낌이 딱 들어서.
안녕하세요. 저는 성공도전이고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려요.
네, 안녕하세요. 커피 디저트 브랜드 운영하고 있는 황다혜라고 합니다.
창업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나요?
아, 저는 올해로 창업 7년 차입니다.
카페는 처음부터 잘 되셨나요?
아니요, 그 월세도 440만 원이었고 홀중심 매장이라 고정비가 비싸서 <laughs> 많이 힘들었어요.
홀에서 이제 배달로 가신 이유가 어떻게 되시나요?
홀에 한계를 느껴서 아무래도 홀만으로 버틸 수 없어서 배달을 시작했고 월세 90만 원짜리 매장으로 올해 이전을 했고요. 수익성을 좀 더 높여놓은 상태입니다.
월세 440짜리 홀 매장보다 지금 월세 90짜리 작은 매장이 더 수익성이 높으신 건가요?
네. 네. 네, 네.
그럼 대표님께서 배달 매장으로 성공하신 이유가 있으신가요?
네. 저는 처음에 시작은 와플이랑 음료만으로 시작을 했었는데요. 아무래도 디저트는 디저트로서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식사 시간이랑 다 같이 커버할 수 있는 신메뉴들 개발해서 넣어서 전반적으로 매출이 꾸준히 일어날 수 있도록 세팅을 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디저트도 잡고 식사도 잡고 매출을 계속 꾸준히 올리신 건가요?
네. 네, 어쨌든 매장은 오픈되면은 꾸준히 흘러가야 되기 때문에 최대한 식사랑 간식을 다 커버할 수 있는 메뉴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네.
그럼 지금 관리하고 계신 매장 수는 어떻게 되시나요?
지금은 현재 40군데 정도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아무래도 출연하셨으니까 매출 증가하실 수 있었던 메뉴 좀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네네네. 있긴 있는데 그거는 비용의 영역이라서.
좀 유료 쪽이어서 그러면은 진짜 딱 하나만, 진짜 딱 하나만 공개해 주세요.
<laughs> 네.
매출을 증대시켰던 메뉴.
매출에 탄력을 일으켰었던 거는 샐러드랑 샌드위치. 네. <laughs> 샐러드 샌드위치 도입이 딱 기점이었었던 걸로.
샐러드. 근데 이제 샐러드 같은 경우에는 채소값도 변동성이 있고 그리고 샐러드가 여러 개가 들어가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생각은 많이 하는데 실질적으로 시도하기가 어렵거든요.
네네네. 네.
근데 어떻게 시도를 하셨나요?
저는 아무나 할 수 없기 때문에 더 해야만 한다고 생각을 했어요. 네. 일단 실행해보고 아니면 말고 되면 좋은 거고. 그래서 일단 무조건 해보자, 간절하다 이래서 실행을.
일단 실행을 해보셨는데 그게 매출에 대박을 일으켰던.
네. 네. 재료 준비랑 재료 관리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요.
성공하신 분들 보면은 고난이나 역경 같은 것도 그렇게 크게 생각 안 하시더라고요.
네. 네, 일단 해. <laughs> 네.
그러면은 샐러드 샌드위치 하나만으로는 좀 어느 정도 한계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 후에는 어떻게 매출 증대를 일으키셨나요?
네. 네. 저희가 이제 와플, 크로플, 샐러드 샌드위치다 보니까 재료 자체가 적지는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기존에 있는 집기, 재료를 최대한 활용해서 어떤 걸 할 수 있을지 생각을 해보니까 토스트가 가능하겠더라고요. 와플, 크로플에 쓰이는 잼, 샐러드 샌드위치에 쓰이는 식빵과 햄치즈 이렇게 해서 토스트 메뉴 추가해서 세팅 중입니다.
그럼 대표님께서는 기존에 있던 거를 다시 신메뉴로 개발을 해서 이제 로스율과 인건비 절감으로 마진율을 높이신 건가요?
네. 네. 네네. 아무래도 1인 운영을 해야 되시는 분들이 많고 어쨌든 있는 재료 최대한 활용하는 게 베스트이기 때문에.
그러면 대표님께서 운영하고 계신 브랜드가 어떤 건가요?
네. 브랜드는 공개 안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laughs> 저는 브랜드로서가 아니라 매장의 문제 해결을 하는데 자신이 있고 제 스스로가 정말 여러 시행착오를 겪어왔기 때문에 그거를 또 그때 문제 해결한 거를 다른 매장들에 적용시켜서 매출을 일으켰기 때문에 뭐 브랜드에 기대지 않고도 문제를 개선해 줄 수 있을 것 같아서.
왜 안 하시죠? 실력으로 승부를 보실 수 있는 건가요?
네, 제가 실제로 경험하고 검증하고 또 디벨롭하고 이 모든 과정을 누구에게나 적용 가능하도록 하는 것이 가장 베스트이기 때문에 저는 그게 브랜드에 가려지는 거를 원하지는 않아요.
음,
그래서 저희 첫 가맹점도 사실은 뭐 제가 프랜차이즈를 합니다, 가맹계약을 하겠습니다 라고 시작된 게 아니라 인스타그램 보고 제 과정을 쭉 지켜오시던 카페를 운영하시는 분이 도움받고 싶다 하셔서 제가 교육을 진행하고 세팅을 하고 그러다가 이제 가맹점으로 전환이 된 케이스예요.
음. 아, 그분께서는 그 후에 매출이 증대가 되셨나요?
네. 네. 네네. 지금까지도 되게 좋은 관계 유지하고 개인적으로도 연락하고 지내고 있습니다. 네.
아,
저는 그 파주에서 그 5년 정도 카페를 운영했습니다.
컨설팅 받으신 후에 매출이 확실하게 오르셨나요?
네. 확실히 하니까 반응이 좋았고, 그래서 이제 배달의 민족 실시간 검색 1위까지 했었습니다.
지금 또 배우러 가신다고 들었거든요.
네네, 맞습니다. 11월에 좋은 기회가 있어서 배우러 가는데, 그분이 이제 일본에서 가장 유명한 잼 장인이시거든요. 다행히 저를 좋게 봐주셔가지고 국내 첫 제자가 돼서 배우러 갔다 오게 됐습니다.
카페 하시는 분들이 매출이 안 오르셔서 걱정이신 분들이 많으신데 컨설팅 받으면 확실하게 도움이 되나요?
네. 네, 맞습니다. 아무래도 혼자 고민하는 것보다는 경력 있고 능력 있는 분들이 도와주시면 매출 증대에도 도움이 될 거고, 제 카페를 운영하면서 충분히 매출에 도움이 많이 됐기 때문에 자신 있게 추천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하다가 컨설팅을 받게 되셨나요?
제가 카페 매장을 하는데 월 매출이 450이었어요. 근데 제가 독서 모임을 했었는데 우연찮게 대표님을 알게 됐어요. 그래서 고민을 말씀드렸는데 컨설팅을 한번 해주셨어요. 근데 1부터 100까지 제대로 배워보고 싶어서 같이 일하게 됐습니다.
그럼 앞으로 다시 사장님만의 카페를 차리실 건가요?
네. 네, 1부터 100까지 다 배워가지고 저만의 카페를 차리고 싶어요.
그럼 컨설팅 해주신 대표님께 하시고 싶으신 말 있으신가요?
이렇게 배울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주셔서 감사드리고, 근데 실제로 와가지고 지금 한 달 넘게 하고 있는데 정말 결정을 잘했다 이런 저 스스로도 그런 생각이 들 만큼 많이 배우고 있어가지고 다시 한번 또 감사드립니다.
그럼 대표님께서 컨설팅을 시작하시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시나요?
월세 440만 원의 막막한 <laughs> 상황에서 제가 정말 힘들고 외롭게 했었던 그 기억이 계속 있어서, 근데 다행스럽게도 지금 문제 해결을 해서 정상적인 매장을 꾸리고 있기 때문에 저처럼 힘든 상황에 계신 분들한테 뭔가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문제 해결을 해주고 싶다라는 생각이 항상 강한 편이에요. 그래서 저를 만난 분들은 적어도 제가 했던 실수나 제가 아깝게 날려버린 시간이나 돈이나 이런 것들을 아끼실 수 있도록 해줘야 하는 게 제 역할 아닌가 <laughs> 이런 <laughs> 아무도 강요하지 않은 사명감. <laughs> 네.
많은 분들께 컨설팅으로 힘드신 분들을 도와드리려고 하고 있잖아요.
네네네.
그럼 가장 가장 중요한 비용은 어느 정도 드나요?
네네. 한 분당 10만 원?
아, 정말요?
<laughs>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너무 저렴한 거 아닌가요?
제가 사실은 그런 계약을 되게 단기간에 80개, 100개 이렇게 이뤘었는데 그 기간이 다 임신기간, 임신, 저는 출산일에도 일을 하다가 그렇게 할 수 없잖아요. 그게 보통의 사람은 안 그런, 저도 지금 생각하면은 왜 그랬지 싶은데 앞서 말씀드렸던 그냥 제가 겪었던 그 힘든 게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알기 때문에 문제를 해결해주고 싶고 저는 그러한 힘으로 사는 것 같아요.
그쵸, 그쵸. 많이 힘들죠.
그래서 비용은 크게 <laughs> 욕심이 없습니다.
아, 앞으로의 목표는 어떻게 되시나요?
본점에서도 계속해서 테스트하고 개인 카페가 카페로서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을 계속 찾을 것 같고요. 그로 인해서 저희 점주님들도 잘 매장을 운영하셔서 좋은 프랜차이즈 본사이자 대표가 되고 싶고, 그리고 제가 만나뵙는 앞으로 만나뵐 컨설팅이나 기타 강의에서 뵐 분들의 문제를 잘 해결해주고 싶어요. 그렇게 되어서 제가 스스로 성취를 느끼고 많은 분들한테 영향을 드렸을 때 또 좋은 길이 펼쳐지니까 우선 단기적인 목표는 그렇습니다. 네.
네, 오늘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다름이 아니라 제가 이전에 영상을 올렸을 때 카테고리가 한식 쪽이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디저트나 아니면 카페 쪽 컨설팅 해주시는 분 섭외 좀 해달라고 너무 댓글도 많이 달리고 연락도 많이 와서 이렇게 제가 연락드리고 섭외를 한 거거든요. 정말 대표님께서 지금 40여 개 이상 매장 관리 중이시고 매출을 정말 올리고 계시기 때문에 만약에 지금 운영하고 계신 매장이 많이 힘들다, 배달 매장이 많이 힘들잖아요. 혼자서 해결하기 힘들다 하시면은 한 분당 컨설팅 비용이 20만 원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20만 원으로 할 수 있었던 것도 제가 좀 많이 도와달라고, 저희 채널에 힘드신 분들 많기 때문에 많이 도와달라고 부탁해드린 거기 때문에 부담 없이 한번 연락 주시면은 엄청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구독자분들 우선으로.
네, 구독자분들 우선으로 상담해드린다고 하니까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그러면은 앞으로도 이렇게 힘드신 분들 많으실 텐데 도움 드릴 수 있게 최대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